중요 라이온은 단상 앞으로 나와서 선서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이제 나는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 A지구 장총 라이온스 클럽의 회장으로서 클럽을 대표하며 클럽의 헌장과 라이온스 윤리 강령을 성실하게 준수할 것을 맹세한다. 나는 임기 동안 클럽의 발전과 활동에 전력할 것이며 지역사회의 발전과 공덕심 향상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하며 정당과 종파를 초월하여 유의 및 친선과 상호이해의 유대로서 회원의 단계를 굳게 하며 봉사정신을 최대한 발휘하며 라이온스 목적 달성에 전심전력할 것을 다짐한다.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 A지구 장총 라이온스 클럽 제삼 대 회장 조익래.
다음은 회장 장진순 라이온은 전 회원을 대표하여 제삼 대 취임회장 조익래 라이온에게 추대패를 전달하겠습니다.